배꼽손! 안녕하세요, 말랑닥터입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게요. 오늘은 아이들 수유량과 패턴에 대한 얘기를 드릴 건데 어, 영상 시작과 함께 결론부터 얘기를 드리고 갈게요. 아이들 수유하는 패턴은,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아이들이 수유를 받는 패턴은 모유든 분유든 케바케고 아이 by 아이예요. 애들마다 체형도 다르고 식성도 다르고 유전자도 다 다른데 어떻게 일괄적으로 딱 맞추겠어요. 그러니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아이가 원하는 대로 아이한테 맞추는 거예요. 그래도 뭘 좀 알아야 대강이라도 맞추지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한번 쭉 봐보세요. 대략적인 가이드라인 정도는 알려드릴게요. 모유부터 간단히 얘기해 볼까요? 완모를 하신다는 전제하에 신생아 초반 모유수유는 간단해요. 아이가 깨면 나 배고파 먹겠다라는 얘기예요. 다 먹으면 자고, 요게 일반적인 패턴입니다. 보통 깨는 텀이 두 시간에 한 번 정도 찾아오죠. 한 번 먹일 때 한쪽 가슴을 십오 분씩 토탈 삼십 분 물리면 되고요. 정말 자주 물리게 되는 건데 이렇게 물리다 보면 처음에는 양이 얼마 안 되는데 요렇게 하루하루 모유량이 늘어나요. 물론 아이들마다 더 짧은 경우도 있고 약간 더 긴 경우도 있고 좀 먹다 말고서는 금방 또 더 달라고 보채는 경우도 있어요. 뭐 다 나타날 수 있는 정상적인 패턴이에요. 걱정 no no. 다만 그럴 수는 있어요. 모유를 계속 물리고 직수를 하는데도 모유량이 잘 안 늘어나는 경우, 그럴 경우에는 분유로 영양 보충을 추가적으로 좀 해줘야겠죠. 이럴 경우에까지 완모, 모유가 좋으니까 난 분유는 아예 안 먹이고 무조건 다 모유만 먹일 거야 하고 고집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수유량이 너무 적은 경우에도 아이들 황달 같은 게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출산한 직후에는 엄마도 몸이 많이 힘들 거고요. 음, 그냥 뭐랄까? 저는요, 어, 모유수유가 가지고 있는 장점도 충분히 알고 있고 모유수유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도 아니고 모유수유가 좋다는 것도 알고는 있지만 강하게 딱 잘라서 모유수유 하세요 하고 말하기에는 제 아내가 힘들어하는 걸 보는 게 너무 안타까웠었거든요. 요즘은 현실적인 다른 이유들 때문에도 모유수유 완모하는 게 좀 어려운 경우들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요. 뭐 한 초반에 이, 삼 주 정도 잘 버티고 힘들어도 참고 견디다 보면 아이랑 엄마랑 패턴이 싱크로가 되고 몸이 거기에 적응하면서 좀 더 편하게 모유수유를 할 수 있다고는 하는데 그것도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고요. 그래도 직수로 꾸준히 시간 맞춰서 물려주는 엄마들은 보면 나중에 가서는 정말 적응을 하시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처음처럼 막 엄청 힘들어하지도 않고. 아무튼 모유수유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대한모유수유의사회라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거기에 접속하시면 좀 더 많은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분유 얘기를 해볼게요. 분유량을 기준으로 하면 아이들이 태어나고 난 직후 첫날에 하루 동안 킬로그램당 삼십에서 육십 밀리리터 정도를 먹입니다. 삼 점 삼 킬로그램로 태어난 아이라면 첫날 백 밀리리터 정도, 많으면 이백까지도 먹게 되겠네요. 백 밀리리터를 기준으로 잡고 분유 마시는 애들은 모유보다는 조금 더 긴 간격으로 한 번에 좀 더 많이씩 먹으니까 한 세 시간 정도 간격으로 수유한다고 치면 일 회 수유량은 십이 밀리리터 정도. 모유 수유량보다 약간 더 많긴 하죠. 그래도 어쨌거나 이 시기에는 애들 위장이 콩알만 하기 때문에 많이 먹을 수는 없어요. 그래도 하루하루 먹는 양이 늘어날 겁니다. 그렇게 양이 쭉쭉 늘어서 한 오 일째부터는 하루에 한 백오십 밀리리터 per 케이지 정도를 먹게 됩니다. 이른둥이 저체중 출생아들은 체중을 따라잡아야 하기 때문에 초반부터 조금 더 많이 먹여요. 하루에 킬로그램당 백팔십에서 이백 밀리리터 정도. 아이들은 출생 직후 체중이 잠시 빠지는 시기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출생 당시 몸무게보다 가벼울 거예요. 삼 점 삼 킬로그램 기준으로 하루 오백 밀리리터 정도? 일 회 사십에서 육십 밀리리터 정도 전후로 먹겠네요. 처음 몇 주 정도는 애들이 네다섯 시간 이상 길게 자면 깨워서 먹여야 하고요. 그러다 보면 생후 한 달쯤에는 한 네 시간 정도 간격으로 먹을 수 있을 거고 한 번에 최소 한 백이십 정도 먹고 있을 겁니다. 그 이후로 일 회 수유량이 한 달에 한 삼십 밀리리터 정도씩 늘어날 거예요. 일 회 수유량이 매달 조금씩 꾸준히 늘어날 텐데 그렇다고 무한정 늘어나진 않을 거고 보통 이백십에서 이백사십 밀리리터 정도를 max로 잡습니다. 그쯤 되면 하루 사에서 육 회 정도만 수유를 하고 있을 거고요. 이 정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디까지나 대략적인 가이드라인이고 아이들마다 먹는 패턴, 수유량 이런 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으니까 너무 딱 철저하게 지키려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아이가 먹다가 자꾸 도리도리하고 안 빨려고 하고 그러면 당장은 충분한 거예요. 먹일 만큼 먹였는데도 계속 쩝쩝거리고 입술 빨고 그러면 아직 배고픈 거고, 또 아이가 한 번에 먹는 양 따라서 수유 간격도 달라질 수 있고요. 베이비타임 같은 어플 써서 수유량이랑 간격을 한번 기록해 보세요. 하루하루는 눈에 잘 안 들어오지만 일주일분, 한 달분을 모아놓고 보면 수유 패턴이 보일 거예요. 아이들 수유하면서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 하는 거는 일부러 아이들을 쫄쫄 굶기는 거 말고는 없어요. 이거는 아동학대니깐요. 아니면 아직 시기가 안 됐는데 모유나 분유 말고 그 이외에 다른 먹을 걸 준다든지, 또 뭐 제가 상상하지 못한 기상천외한 희한한 짓들이 있을까요? 아무튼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나면 나머지 지침들은 어디까지나 우리 아이를 좀 더 건강하게 키워보자는 의미죠. 일일 수유량 천 밀리리터를 넘기지 말라고 하는 것도 절대 안 돼 이런 건 아니지만 그 이상 먹으면 분명히 아이가 살이 많이 찌고 소아 비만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근데 아이들 따라서 뭐 체격이 너무 좋은 아이들, 유전적으로 좀 큰 집안 아이들은 잘 먹고 잘 커서 나중에 운동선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경우는 또 절대 안 된다고 먹이지 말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천 밀리리터 이상을 먹고도 아이가 건강한지가 사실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대부분은 뭐 운동선수가 된다기보단 소아 비만으로 가는 편이 훨씬 많으니까 못하게 하는 거고요. 엄청 잘 먹는데도 아이가 체중이 미달이거나 그러면 몸 안에 있는 호르몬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아이가 먹는 양이 너무 적거나 너무 많거나 그렇다면 가까운 소아청소년과에 들러서 영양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이 상태에 따라서 그대로 먹여도 될지, 혹은 양을 강제로라도 좀 조절을 해야 할지, 그것도 아니면 또 어떤 병을 의심하고 검사 같은 걸 해봐야 할지, 그런 것들을 좀 더 자세히 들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